안녕하세요. 오늘은 요리 컨텐츠를 해볼 건데요. 뭐냐면 굿나잇이 입맛이 좀 없을, 병원에서 좀 없었어가지고 지금 어떤지 모르겠지만 연어 스테이크하고 그 다음에 연, 약간 연어 황태 스프를, 수, 약간 숲, 국물 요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일단 뭘 할 거냐면요. 도마를 꺼낼 거예요. 도마가 여기 엄청나게 묻혀있기 때문에 아! 열심히 이거를 일단 꺼내보고요. 꺼냈고요. 그래서 일단 첫째로 뭘 할 거냐면 제가 여기다 뭘 할지 적어놨어요. 음, 일단 연어를 손질할게요. 아, 연어를 가져와 볼게요. 굿나잇 어딨나요? 굿나잇 거기서 놀고 있어요. 연어 맛있는 거 해줄게요. 일단 연어는 아주 홈플러스 방금 샀는데 비쌌고요. 아주 비싸더라고요. 꼭 잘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연어를 먹지 않기 때문에 이 자식이 먹지 않으면 이 연어는 버려야 돼요. 연어를 어, <laughs> 죄송해요. 저에게는 맞지 않는 냄새예요. 저와는 맞지 않는 냄새입니다. 저는 약간 연어회 같은 냄새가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냥 냄새만 맡아도 좀 비리네요. 일단 네, 굿나잇 씨 거기 계시면 되고요. 연어를 조금 잘 먹을지 아닐지 모르겠어가지고 근데 지금 뭔가 잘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반응이 굉장히 오고 있습니다. 반응이 지금 벌써 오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뭔가 잘 먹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껍질이 제거되어 있어서 좋군요. 어머, 아, 화장실에 쓰서, 쓰시러 오신 건가요, 선생님? 화장실에 쓰시러 맛있는 냄새를 맡고 벌써 이제 약간 장에 벌써 이게 왔나 봐요. 그래서 연어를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요. 두 개로 나눠서 하나는 이제 그 국물 요리에 쓸 거고요. 하나는 어, 스테이크를 만들 겁니다. 일단 연어 스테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조금 또 생연어기는 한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물에 씻고고요. 흐르는 물 한번 씻고 뭘 싸신 건가요, 선생님? 뭐 싸신 것 같진 않은데 그냥 들어가신 건가요? 뭐, 뭘 하신 건지 방금? 쉬는 아까 오자마자 하셨고요. 그래서 지금은 뭘 한 건지를 모르겠네요. 일단 연어를 물에 한번 씻었고 키친타올로 물기를 좀 제거를 해줄 거고요.
어, 왜 비린내가 날까요? 이상하네요. 비린내가 벌써 나면 안 되는데? 아직 굽지도 않았는데. 냄새 한번 맡아보게 할게요, 굿나잇께. 굿나잇님, 냄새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자, 냄새 한번 맡아보시고, 어우, 벌써 드시랍니다. 어우, 네. 어, 네, 반응이 오고 있고요. 반응이 아주 잘 오고 있기 때문에 잘 드실 것 같네요. 기대가 되네요. 좀만 기다리세요. 생연어는 먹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일단 구이용으로 먼저 잘라볼 건데 작은 사이즈로 잘라서 큐브 스테이크처럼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어우, 지금 비비고 난리가 났고요. 아주 흥분했어요. 연어 냄새를 맡고 흥분했습니다. 그래서 닭가슴살이나 연어를 좀 이제 삶아주면 어떻겠냐라고 했는데 굿나잇에 뭔가 약간 고기파였는데 어렸을 때는 지금은 좀 약간 살짝 해산물파로 바뀌지 않았나 싶어서 어, 연어를 제가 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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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만 기다리세요. 지금 네, 이거 요리를 해서 드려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 이렇게 좀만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선생님이 조금 저거가 없으시네. 참을성이 없으시네. 자, 약간 큐브 스테이크 느낌으로 이렇게 잘라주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국물 요리 같은 경우에는 황태를 또 제가 이렇게 황태를, 황태가 맞나? 네, 황태채를 이용해서 국물 요리를 또 만들 건데 일단 황태를 좀 불려놨고요. 불린 황태를 이용해서 이제 국물 요리를 약간 만들어 볼 거예요. 어우, 기름기가 장난 아니에요. 확실히 연어라서 그런지, 그치요, 굿나잇? 자, 일단 두 가지 요리를 할 거기 때문에 팬과 팟을 둘 다 활용을 할 거고요. 일단 스테이크 먼저 해볼게요. 스테이크는 불을 이렇게 켜고 이제 기름을 굳이 사용하지 않고요. 어차피 좋을 게 없기 때문에 연어에 어차피 기름기가 있으니까. 음, 그리고 이제 그 저거용 연어는 데쳐줄게요. 자르지 않고 국물 요리용을 일단 물을 끓여서 그걸 살짝 데친 다음에 그거를 한번 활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불을 켜주고요. 뚜껑을 이렇게 좀 덮어줄게요. Oh my god, oh my god. 뚜껑을 좀 덮어주고요. 물을 끓여줍니다. 어, 왜 기대가 되시나 봐요, 선생님. 네, 기대를 하시고 계시네요, 선생님께서. 네, 열이 조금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보고요. 이렇게 지금 불을 끓이고 있습니다.
어, 굿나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 끓는 거 기다리는 김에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네, 연어 스테이크랑 국물 얼마나 기대되시? 어, 좀 굿나잇이 버튼을 눌러가지고요. 얼마나 기대되시는데 한번 말씀 한번 네, 해주세요. 아, 빡치기로 표현을 하셨습니다. 빡치기로 표현해 주셨고요. 네네네, 빡치기로 표현해 주신 부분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이거 좀만 비켜주세요. 밟을 것 같아요. 연어 먹다 밟힐 순 없잖아요. 자, 일단 이거 좀 켜서 이제 시끄러워질 거고요. 자, 열 올라와서 연어 한번 네, 구워보겠습니다. 연어 스테이크 한번 구워보고요. 이렇게 이렇게 큐브로 자른 연어를 구워줄게요. 네, 지금 이렇게 달라붙지는 않아요, 이게 또. 이렇게 조금 굽고 이렇게 조금 이제 구워주는 걸로 굽고 있고요. 좀 굽다가 물을 살짝 부어서 조금 약간 수비드 느낌으로 돌아갔네요. 아, 아, 수비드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좀 이렇게 잘 익고 있어. 아주 노릇노릇하죠? 사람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이게 또 기름을 안 둘렀지만 연어 자체에서 나오는 기름이 있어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약간 익혀지고 있는 거고, 요 시점에서 물 살짝 한번 또 넣어보겠습니다. 물을 살짝 해가지고 살짝 이렇게 어, 오. 원래 뚜껑을 닫아야 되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자취생이다 보니까 뚜껑이 없어가지고 다 튀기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제가 나중에 청소를 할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무섭지요? 엄청나게 튀고 있고요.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 기름기가 있어가지고 연어가 또 생선이 냄새가, 맛있는 냄새가 막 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지금 연어 저거 국물 요리할 것도 물이 지금 끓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요거 익히고 빨리 그것도 익혀볼게요. 한번 뚜껑을 열어볼게요. 예, 이제 슬슬 끓고 있습니다. 슬슬 끓고 있어요. 또 데이면 안 되니까 또 식혀서 주기 위해서. 사실 저도 지금 배고픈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굿나잇 밥을 열심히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거의 다 익어가고요. 얘는 이제 물이 끓고 있고요. 이런 상태입니다.
조금 잘 익은 것 같아서 이제 요거는 이제 불을 끄고 좀 잔열로 나머지 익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물이 끓어가지고요. 연어 넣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연어 요거를 이렇게 넣어서 얘는 좀 삶아, 약간 데치는 느낌으로다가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해주려고 해요. 어, 안 잠겨가지고요. 좀 잠기게. 네, 좀, 네, 물을 조금, 조금 충분하게 넣었었어야 했는데 제가 좀 또 생각이 짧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다시 이제 내려놓고요. 아, 이제 또 연어를 데치고 어, 황태를 이제 또 물을 이제 끓여가지고 황태 물을 낼 건데 이제 얘를 이제 불렸기 때문에 염분이 좀 빠진 상태고요. 그래서 좀 가시가 있나 좀 한번 이렇게 만져서 보려고 해요. 이런 이제 딱딱한 부분들은 좀 이제 우리가 안 먹는 게 낫기 때문에 혹시나 혹시나 또 이제 입이 다치거나 걸릴 수도 있으니. 아, 네네네. 아, 아, 기다릴 수가 없어요? 많이 배고프세요? 제가 아까 에피타이저 드렸잖아요. 그쵸? 황태도 냄새 한번 네, 맡아보게 한번 할게요. 황태도 또 한번 냄새 맡아보시고 또 판단하실 수 있게 선생님께서. 사실 황태는 그렇게까지 잘 먹지는 않았거든요. 한번 봅시다. 선생님, 네, 황태 좀 어떠신지 평가 한번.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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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를 네, 강탈당할 뻔했고요. 어, 재료를 드시면 안 돼요, 선생님. 많이 배고, 배가 고프신가 봅니다. 네, 빨리 해드릴게요. 재료를 이제 강탈하시면 아무래도 제가 요리를 하기 <laughs> 힘들기 때문에 네, 재료를 강탈하시려고 하는 모습 볼 수 있었고요. 네, 선생님 재료를 드시면 제가 요리를 하는 이유 이게 조금 의미가 없으니까 조금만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만 기다리세요. 저도 배가 고파요, 사실. 저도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일단 가시는 좀 없는 상태로 판명이 됐고, 그래서 이제 지금 연어 스테이크는 접시에 좀 담아보도록 하고, 아니 뜨거워라! 네, 좀 뜨거웠고요. 어, 연어 스테이크는 어디다가 좀 담아보려고 하냐면, 우와, 여기다가 조금 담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좀 귀엽지요? 여기다가 연어 스테이크를 이렇게 집게로 좀 부서졌어요. 연어가 아무래도 이렇게 좀 부서지는 생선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고요. 제가 좀 일부러 작게 잘랐다 보니까 너무 작게 잘랐나 봐요. 그래서 좀 부서져가지고 그거는 그거대로 이렇게 식감이 좀 다른 느낌으로다가 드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래서 약간 생선 요리를 하면 이 후라이팬에 생선 냄새가 뒤지게 나거든요. 저는 이제 오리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말이죠. 조금 그런 부분은 마음에 안 들지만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굿나잇이 우선이니까요. 요거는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프라이팬을 담그고 지금 요 저기 여-, 연어도 거의 다 익은 것 같아가지고 요것도 이제 건지러 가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연어가 보이시나요? 네, 거의 다 익은 것 같고요. 어차피 한 번 더 익힐 거기 때문에 얘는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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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건져 볼게요. 네, 요거는 이제 건졌고 이제 물을 다시 이렇게 갈아가지고 한번 다시 끓여야 되나? 잠깐만요. 생각을 해봐야겠네. 네, 한번 다시 끓여야 될 것 같아요. 황태로 이제 그걸 낼 거기 때문에 이거 좀 기름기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버리고 아이고, 고고고 이거 한번 헹굴게요. 헹궈주죠. 이게 협소해가지고 이게 쉽지가 않아요. 물을 살짝 조금 조금 많이는 아니고 조금 쬐끔 이 정도 끓여줄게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황태를 요걸 제가 준비를 했잖아요. 요거를 이제 한번 몇 번 이렇게, 이렇게 헹궈줄 거예요. 소금기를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몇 번 이렇게 헹궈주는 이런 느낌으로다가 어, 염분이 확실히 없게 제가 한번 저는 황태 시험이긴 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정말 아무 맛도 안 나고요. 짠 느낌은 전혀 아닙니다. 염분이 많이 제거가 되어 있는 상태로 느껴지네요. 어우, 잘 기다리시네요. 되게 참을성이 좀 있으신 선생님인 것 같네요.
자, 이거는 됐고 국물 요리는 여기다가 이렇게 만두 접시에다 담아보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요. 음, 일단 연어는 이거를 잘 먹으면 냉장실에 넣어놓고, 어머! 서랍에 누가 칼을 넣어놨어요? 또 미친 사람이라 하기에 우리 엄마 같으니까 함부로 말을 안 할 거고요. 서랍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너무 무서웠거든요, 지금. 비주얼이. 잠깐만요. 냉장고 좀 열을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누가 칼을 서랍에다가 이렇게 서랍 열자마자 이렇게 무섭게, 이 뭔, 이게 뭐예요, 이거? 사리 엿밥 같잖아요? 저희 엄마 같으니까 함부로 말은 안 할 거고요. 물이 끓고 있으니까 황태를 또 넣어볼게요. 요거를, 요거를 넣어서 살짝 이것도 데쳐줄 거고 제가 다시 꺼낼 거예요, 얘를. 그냥 대충 한번 이렇게 데쳐준다는 느낌으로다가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한번 이렇게 싹 데쳐주고 부드럽게끔. 요, 그 다음에 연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기로 했더라? 아, 이렇게 연어를, 연어를 고민 중이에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연어를, 아이고, 어, 아마 그냥 일단 이대로 넣고 그 다음에 안에서 좀 으깨면 되지 않을까. 얘는 국물 요리이기 때문에 황태가 살짝 우러나고 있는 상태 한번 확인을 해드릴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아이고, 쉽지 않네요. 황태는 좀 국물을 우려낸 다음에 안녕, 안녕, 음, 배고파. 음. 소통 조금 했고요. 국물을 우려낸 다음에 일단 건져내고 조금 이렇게 살짝 그 뭐랄까 토핑스로다가 이렇게 얹을 생각입니다. 아, 캣닙 같은 게 좀 있으면 이렇게 토핑스로 올려주면 좋은데 좀 아쉽네요. 제가 좀 생각이 사실 오늘 뭔가 이런 걸 할 생각이 없었어가지고 오늘 해보고 괜찮으면 다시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황태가 아주 약간 고깃국 같은 느낌으로다가 잘 우러나지고 있네요. 아주 맛있게. 어이구, 어, 선생님 그거 뭐, 뭐 하시는 거예요? 그거? 음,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음, 음, 이런 느낌으로다가 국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지금 약간, 어, 국물을 잘 안 드실 것 같은 기분에 지금 조금 고기를 또 이렇게 이거 하실 것 같은 생각 때문에 좀 두려움이 있는데요. 그 워터밤을 좀 좋아하셔가지고 워터밤 애호가셔가지고 워터밤을 아무래도 대체를 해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어, 듭니다. 어, 걱정이 되네요. 아, 참 쉽지 않아요. 인생이 쉽지 않아요. 그렇죠, 굿나잇. 인생이 어떠신가요? 묘생 어떠신가요? 어, 더할 나위 없다고 하십니다. 한번 국물을 제가 맛, 맛보려고 해요. 한번 또 어쨌든 저도 황태국 이런 거 좋아하진 않지만 한번 또 먹어봐야 무슨 맛인지 좀 느껴볼 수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음, 약간 황태맛 물. 국은 절대 아니고요. 황태맛 물이라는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아, 괜찮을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어, 괜찮을까 이게? 괜찮은 음식인 걸까? 어, 조금 <laughs> 걱정이 됩니다. 일단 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기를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너무 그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빠져나올 수가 있으니까. 아이고. 고기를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이게 빠지면요 좀 힘드실 것 같아요, 본인이. 그렇죠? 네, 조금 소통의 시간 가졌고요. 어, 이제 황태를 조금 건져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순간이 온 것 같아서, 아, 제가 스테이크는 잘 드셔줄 것 같은데 국물 요리는 좀 자신이 없네요. 워낙 이제 물을 안 드시다 보니까 조금 걱정스가 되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뭐 안 드셔도 어쩔 수가 없지. 화장실 쓰실 거예요? 쓰세요. 네네네네. 안 쓰실 거예요? 그냥 구경하신 거예요? 뭐, 뭘 하시는지를 잘 모르겠네요. 일단 황태스를 좀 건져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건져놨던 연어를 다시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약간 제가 또 도구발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감자를 으깨는 도구인데요. 보여드릴게요. 물을 한번 씻어가지고 냄새가 조, 조, 좋네요, 오늘도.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좀 으깨주려고요. 좀 부드럽게 좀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으깨가지고 좀 푹푹 끓여보려고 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연어 약간 황태국 이런 느낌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요거 황태는 좀 뜨거운 김이 사라지면 좀 손으로 찢어볼게요, 직접. 좀 정리를 살짝살짝 해주시고, 음, 요거 해가지고 잘 먹으면 한번 블로그에 포스팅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예쁘게 해가지고. 아, 고기만. <laughs> 아, 워터밤 예약한 것 같아요, 지금. 워터밤. 아, 워터밤 프리패스인데, 지금 비주얼이. 너무 건져 먹기 좋게 생겼는데, 아, 참. 무서워요. 전 두렵습니다, 여러분. 저 워터밤이 두려워요. 불을 살짝 줄였어요. 살짝 이렇게 끓여줄 거고, 조금 더 끓이면서 황태가 좀 식은 것 같아서, 아우, 뜨겁긴 한데 전 상여자기 때문에 한번 찢어, 어, 좀 뜨겁긴 하네요. 어, <laughs> 좀 뜨겁긴 한데요. <laughs> 좀 뜨겁긴 한데요. 전 상여자니까 한번 찢어볼게요. 찢어보겠습니다. <laughs> 개 뜨겁긴 해요. 어, 개 뜨겁고요. 예, 굉장히 뜨겁고요. <laughs> 졸라 뜨겁고요. 예. 하지만 전 상여자니까 이렇게 뜯어볼게요. 전 상여자니까 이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죠. 좀. 이렇게 토핑스로다가 올릴 거기 때문에 개 뜨겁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 어, 아주 잘 찢어지고 있어요.
음, 역시 별맛 안 납니다. 근데 아무리 우리에게는 이제 이렇게 염분이 안 느껴져도 어쨌든 염분이 있, 있다는 거겠죠? 황태가 염분이 높다라는 말을 제가 인터넷에서 읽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잘게 잘게 찢어가지고 먹기 좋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맛있는 음식은 아니지만 비주얼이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자, 네, 대충 마무리가 돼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물이 조금 끓이니까 많이 줄어가지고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비주얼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상태고요. 어, 이제 그만 끓여도 될 것 같습니다. 불을 끄고요. 한번 옮겨 담아 볼게요. 그래서 그 만두 그릇에다가, 아, 만두 그릇 좀 더럽네. 만두 그릇에다가 담고 식혀서 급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두, 아, 아, 어떻게 해야 만두 그릇이 보일까요? 아, 아, 보이는군요. 이렇게 만두 그릇이 보이고요. 이게 왜 왔다 갔다 셀카 그 카메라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좋을 텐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여기다가 좀 아슬아슬하네요. 요런 리스크를 또 떠안을 수 없죠? 이렇게 옮겨가지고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세이프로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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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씨! 네, 욕은 하지 않았고요. 아, 좀 이렇게 하는 게 힘드니까 저는 그냥 스푼을 쓰겠습니다. 사람은 이제 또 도구를 쓰는 동물이기 때문에 어우, 그리고 약간 기름기가 있는 또 국, 국이 돼가지고 저는 맛이, 제가 고양이라면 뭐 인간으로서는 맛이 없겠지만 제가 고양이라면 맛있게 먹을 것 같다만 또 이제 굿나잇의 또 심, 뭐랄까 마음은 또 모르는 거니까 우리가. 그래서 또 레스토랑에서 제가 또 일을 해봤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접시 끝에 같은 거 이런 걸로 이렇게 싹 닦아줘야 됩니다. 제가 또 대접을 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해줄 거예요. 토핑을 살짝 해줄 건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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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황태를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살짝. 제가 또 이제 요식업에서 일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제가 잘합니다. 또 이렇게 올려주는 것으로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좀 식혀서 급여를 할 거고요. 어, 급여하는 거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찍어보겠습니다. 좀 기다려야 되니까요.